뭐야? 동상이야?
쉬어서 줄게.
한 거 하나가 안녕, 안녕하세요.
너네 유튜브 찍어?
안녕하세요.
아니 여기 서 있는
찍었어?
라면을 먹어야 되더라.
맨두 하나 먹. 음, 야 맛있다 이거. 근데 어쩌다 보니까 막내 두 명이 서 있네.
근데 성규가 그렇게 말했어.
아 그래? <laughs> 그러려고 그런 건 아닌데. 이거 맛있다.
와, 국물 미쳤다. 왜 이렇게 맛있게 먹어?
음. 재밌다. 음. 아 보트 재밌다. 아 첫 번째 너무 맛있지. 내가 했어. 내가 했어. 어, 볶음밥.
내가 했잖아. 뭔 소리 너가 했지.
먹었어?
어? 어 먹었어.
주문 내가 했어. 다 먹었어.
뭐야? 왜 없어?
아 배고픈데? 오 잘한다 잘한다. 뭐야? 오. 오. 야 답다야 그래도.
또 가야 되냐?
아니, 우리 뭐뭐, 뭐뭐 사야 돼?
과일, 과자, 음료, 버섯.
과일, 과자, 음료.
그냥 과일 누가 들고 와?
맞아.
수박.
되긴 해.
근데 진짜 너무 덥다.
여기서 얼마나 걸려?
창문 열자.
여기서 얼마나 걸려?
아 에어컨 나오는데?
야, 우리 안 나와, 우리 안 나와.
안, 여기 안 나와. 나 쪄 죽을 것 같아.
내가 저거 창문 열어.
근데 방에서는 안 될 거야 얘가.
알겠습니다.
화장실 이거 화장실.
때문에 누가 어 있네?
있어 있어. 올라가서 봐봐. 성규다.
나, 나 부엌인데?
따라라라따. 우와! 우와, 여기 침대방이다.
우와 나 여기.
우와, 나 여기.
나 여기.
우와, 여기 에어컨도 있어.
천천히 덮어야지.
우와. 너무 졸리다. 여기 view가 너무 좋아요. 아, 이런 데서 살고 싶다.
13을 하나 찾아주실 분 구합니다.
없어.
없 없어.
점은 없어.
없어.
얘 하나 하나씩.
아, 내가 한다니까.
조용히 좀 해봐.
앉아라 좀. 내가 할 테니까 다 앉아 있어.
아 그럼 다 일어나 있어 좀. 아 진짜. 어 존나 시끄러워.
하나 더, 하나 더.
아, 미안해.
아 너무 한두 번은 봐야지.
아, 미안해.
노래가 바뀌었어.
미안해. 아, 건주야, 미안해. 헐, 완전 so sweet남이다. 나가자마자 카드 가는 노래 틀어주는 거 완전 so sweet남이다, 그지?
걔 억텐.
근데 요리를 너무 안 해본 티가 난다.
아이, 나 해봤어.
성규.
우리 지연이랑
아이 아이 아이.
망했어.
물에 들어갔어?
콩당했어.
차라리 그냥 빨래 말린 데 근처에다 놔둬.
쌀통에 넣어놔.
쌀통에 넣어? 쌀통에 넣으면 괜찮아.
어.
쌀통이 없잖아. 쌀이 없잖아, 지금.
맞아.
내가 할 거야.
너 정확히 핵심을
아, 망했어. 아, 이거 얼굴 왜 이렇게 크게 나와?
실제로 커서 그런 거 아닐까?
그럴 리가 없어.
잠깐 빨리 좀 해.
끓어야 하지.
기도한다.
빨리 빨리 끓여주세요. 아, 뚜껑을 안 덮었네.
안 할 수 있지?
할 수 있지. 아니, 걱정돼? 아, 이 정도는 할 수 있어.
아니야. 아니야. 그냥 어떻게 하나 구경하려고.
궁금할 수 있지.
주먹을 이번에 5분 속도가 똑같아.
그까지 안 할 거야. 몇 초 늦게 한다고.
그 말을 하면서 인잘라빔이 몇 번 지나가는 줄 알아?
어.
아, 왜 여기 있어?
내 핸드폰 여기 충전했어.
이거 무슨 거야?
왜? 몰라, 떨어졌어.
이게 지은이 건데 그.
뽕 당했대.
아.
야 너 카드도 물 젖어 있네.
맞.
아, 뭐, 이거 다, 다 됐어, 이제.
아니야, 아니야. 더 좋아해.
그,
어.
저리 가.
아니, 가방에 있었어.
자, 이제, 오, 오, 여기다.
그 플라스틱에다가 넣으면 안
하나, 둘, 셋, 짠. 아, 근데 여기 노래 나오니까 너무 좋다, 그치?
너는 왜 젓가락을 반대로 잡고 있어?
아,
배고파서 정신이 혼미해졌었나?
세 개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임기 회복.
응, 비빔면 먹어보자. 음, 누가 만들었어? 선배님.
바로 식판 엎을 뻔했다. 왜 이렇게 베이스를 올려? 그냥 진짜 진지하게 니네 둘이 있으면 집에서 이거 젓가락이 아 집에서 가져온 거지 이거?
나를 가질 수 있도록
You are my secret boy, boy, boy. 군대야? Boy, boy, boy.
지지 않을 너를 안게 될 거야.
너무 잘한다.
좋은 시간 되세요.
앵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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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커.
오기 전에 얘기했어야지.
뭐를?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아, 정색을 해.
그러니까 마시기 싫으면 얘기를 하라고 그러니까 마시기 싫어?
난 같이
아니 아까 처음부터 얘기를 했는데.
아니 그러니까 너네 싫냐고 그러니까 넌 같이 그러니까 들어봐
나 재밌을 것 같은데.
그럼 니네 둘이 나갔다 와.
어 갈게 우리 갈게 가, 먹고 싶은 사람
아, 오빠, 오빠는 같이 놀고 싶지 않아?
아 싫대 싫대 어 싫대 싫대
안 놀고 싶다고.
왜, 왜?
아, 싫대 싫대 싫대
아까 처음부터 얘기를
아니, 궁금해서 물어본 거야.
아니 싫대
왜? 왜?
아니 나는 그냥 여기 우리끼리 마시고 싶다.
그래, 싫대.
아, 우리끼리 마시고 싶어?
어.
아, 그러면 알았어.
그러니까 내 들어 얘기해봐 마시고 싶은 사람 가면 된다고 어 마시고
아니, 몇 번을 얘기를 해야 돼. 아 진짜 답답해.
아, 난 몰랐어.
싶 아, 그러니까 어 지은아 지은아 마시고 싶으면 우리가 가면 된다고
아니 너한테 얘기한 게 아니야.
알았어.
어 우리 가면 돼 같이 가자고 내가 어, 어.
갔다 와 얘들아. 뭔가 너가 대표를 하면은 우리한테 정확히 정보를 전달을 해줘야 돼.
넹?
미안한데.
여기가 정확하게 안 됐다고 안
아, 아이, 그, 아이, 그,
그러니까 그건 네 잘못이라고.
됐었다고 어
왜냐면 네가 정보를 정확하게 전달하기 전에 애들이 와서 뭐 안주를 다 샀어요.
엥?
뭐 아, 이렇게 하면 내가 무안하네 이 지랄 하면은 우리가 뭐가 돼?
엥? 왜 화를 내?
아니 왜 화를 어
화를 낼 필요가 없어.
아니, 앞에서 계속해서 야 애가 왜 오냐 우리 앞에서부터 계속 얘기해서 계속 들어왔는데
썼어? 안 썼어? 아 그래? 근데 내가 잘못했다 그럼 내가 잘못했다 어, 어 잘못했다
아, 근데, 근데 못 들었을 수도 있어. 근데 혹시, 혹시 내 말에 기분 나빴어?
아니 기억 안 나봤는데
아, 그럼.
오케이.
그럼 오케이 인정. 아나 사.
치지 마.
근데 너가 너무 나대긴 했어.
아 누나 그러지 말라니까.
아니 너무 나.
얘는 근데 오늘 할 만큼 했어.
아니 왜냐면 내가 계속 지인이한테 아, 이제 그만하고 이제 그만 나대라 그만하고 가자 이제 이제 들어가자 이렇게 계속 했는데
할 만큼 한 거야 우리. 어. 아 이제 여기야?
이제 여기야, 이제 여기야.
계속 계속 막 저기 저기 테이블 불러드리고 여기 테이블 불러드리고 막 계속 아 근데 근데 그 아저씨
아직 앙금이 남아 있어.
내가 생각해.
사장님 불러드리고 계속 이러는 거야.
아니 아니 근데 이거는 얘 의지가 아닌 게 그쪽 테이블에서 먼저 왔고
아저씨
아니
맞아 맞아.
아저씨 테이블에서
아 뜨거워 뜨거워.
그러니까 그쪽 테이블이랑 먹다가 그쪽 테이블 아 이렇게 했는데
술잔을 들고 왔었어.
떡볶이 좀 먹자.
계속 노래 불러라 노래 불러라 아저씨
애 최.
네?
지은이는 누구 부르지 않았어. 부른 거 아니고 그 사람들 온 거야. 어. 얘는 그냥 분위기만 띄었어.
그, 그 장소 자체가 뭔가 이렇게
맞아, 그런 되긴 했어.
그래 너무 취해가지고
누가 시작을 해야 이렇게 시작한,
야, 그런 되긴 했고 맞는데
아니 그러니까 그런 그, 그 처음은 좋았어 나도
아,
그래요?
근데 내가 이제 그만해라 그만해라 이렇게 했는데도 계속 그렇게 하니까 열받는 거지
아따, 짜증이야 하자. 미안하다.
짠 할까? 짠. 짠.
미안해.
미안할 건 없어.
미안해.
미안하다.
내가
근데 내가 그 전부터 계속 그만해라 그만해라 이렇게 했는데 아저씨들까지 다 불러들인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다 필요 없고 와서 술병 두 병만 빼줬으면은 뭐라 안 했어. 근데 안 빼주고 정 가격에 계산했지?
아저씨 잘못이야.
아 이건 잘못 아 진짜 이건 아저씨 잘못.
아저씨 잘못이야. 어, 아저씨 잘못이야.
이거 한 잔, 이건 한 잔, 이거
살짝
어.
한 잔.
살짝 한 대 할 뻔했어.
아니, 나한테 나대잖아 하냐고.
아 안 나댔어. 아저씨가 나댔어. 이거는 이건 아저씨가 나댔어.
너 아저씨 잘못이야. 벌써 아저씨 잘못이야.
아저씨가 나댔어.
어.
짜증나.
아저씨가 존나 나댔어. 왜 술병 두
아저씨 왜 정가 받냐?
뭐
아 근데
어?
그런 걸
아저씨 왜 정가 받냐고.
아니 왜 두 병 안 봐줘?
너 왜 정가 받냐고.
그치?
근데 언행이 센 건
왜?
오빠는, 오빠는 어떻게 생각해?
있었는데
그 나댄다고 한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사회에서 바라보는 입장이야 아니면은
아니, 오빠가
아니 너가 바라보는 너가 바라보는
친구의 입장이야?
성규 입장.
선규 입장이 너무 궁금해.
성규 입장.
선교 생각, 광수 생각이야.
어. 성규의 생각.
정중앙으로 바라봤을 때
응.
아니 어
너는 사회생활에 너무 집착하는 경향이 있고
아니 정중하게 바라보지 말고 그냥 너
내가 집착을 했다고?
에이 들어봐 들어봐 들어봐.
사회생활에?
들어봐. 사회생활 하는 건 좋은데 너무 그거를 집착하는 경향이
미안해.
내가 오버했다고?
있고 이
응.
진짜 회 한 점도 못.
오버했다는 말이야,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근데 오버하긴 했지.
기니까.
아니, 그러니까 내가 오버한 것처럼 보였다, 보였어?
집착 말고 순화해봐. 내 돈 쓰면
아 근데 간장.
오버한 것처럼이 아니라 오버하긴 했어.
<laughs> 뭐하는데 내가 네 앞에 놔둬.
노력하는 게 보이는데 그러니까 노력이 약간 과하다라는 느낌이고
얘는 뭔데, 그러면?
그래서 이
워딩 했다.
노력조차 안 하자.
왜 얘 입장 들어봐.
얘라고 하면 안 되지 언니한테.
어.
그 리액션이 약간 과한 느낌이 있는데 이 누나는 본인이 나댈 때는 아무 말 안 하다가
넌 멍청한 아 그니까 야야야 야.
아, 아, 야 그만 그만 잠깐만.
내로 내로남불 내로남불 내로남불.
아, 얘 진짜 정확하.
아 이거는 이거 이거 이건 지선이가 빡쳐도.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야.
와, 나 진짜 노력했는데 진짜 언니는 그걸 나댄다고 하니까.
아.
맞지?
아니야 아니야.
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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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어야 돼. 성교한다, 성교한다, 성교한다.
왜? 담배 피려고 나왔어?
그치. 너랑 얘기도 좀 하고.
얘기?
내가 아까 말한 거에 조금 더 덧대보자면 이건 너가 잘못한 건 하나도 없어.
아니야, 내가 잘못했어.
미안해 우리가 케이크를 못 샀어. 근데 이딴 거야.
축축 축하합니다. 아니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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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갔을 때 다 같이 나 어 그 성현한테 나가라 했어?
찐텐이 된 거지, 그러니까. 어.
성현
어, 그, 저,
어 이거는 이거는 중립의 절정 성성규가 나가야 된다. 내가
잘했다 나.
내가 딴 사람 얘기할까 봐 얼마나 조마조마했는지 알아?
야 내가 안, 안 먹어봤잖아.
근데 약간 의아하긴 했어.
왜?
이 형이 왜 나를 보내지? 자기가 가면 되는데? 자기가 더 친하지 않나?
근데 근데 근데
아니 그냥 진짜 담배 피러 간 거야.
그 애들 애들 온다 해서 화냈잖아.
응.
아,
이게 반 그거야.
난 그냥 진짜 담배 피러 간 거야.
아,
그니까 나 어디부터가 시작인지를 모르겠어가지고.
그래서 해야겠다 했는데 근데 그 처음 거잖아.
아 근데 오빠는 원래 그냥 빵이 쳤던 거야?
그니까
아, 그러니까 얘가 내가 안 하길래 내가 한 거야.
됐어.
응?
내려온 지 3초도 안 되는데 너가 그래.
뭘 내려서 삼쳐서 한대.
나, 나 엄청 많이 울었어.
아, 그래, 우리 헤어진데 그래?
바로 옆이라니까?
강, 강강, 강, 강강.
응.
이유가 뭐야?
음,
왜 나한테 그러는데 이러면서 강강강 울었어.
니네 언니가 그래 원래.
왜?
존나 울렸나?
나한테만 그러는데?
왜 나한테 내가 뭘 잘못했는데?
근데 조금 나대
내가 잘못한 거 없어. 그냥 울리고 싶긴 해.
아 고지선이 고지선이 살쪘잖아.
모래반지 빵야 빵이야. 모래 모래반지 빵야 빵이야.
올라갔자!
고지선 살찐 건 잘못 아니야.
나 나 내가 땡쳤는데.
나 근데 깜짝 놀랬지?
아유, 놀랐지.
놀랐지?
아, 그럼.
좋았다.
너 놀랐지?
너 얘 우는 거 보고
놀랄만 하지.
얘가 연기를 그렇게 했는데 놀랐지?
또 저기야? 어?
아 근데 나 근데 나는 진담 농반이었어.
나 어?
진담 농.
찌라고
아 나 나갈래.
나가.
나가.
이제 울어, 이제 가서 찐, 찐 눈물 흘려.
찐 눈물.
안녕. 어 귀여워.
어디서 왔어요?
서울이요.
서울시 동작구 쪽에서 왔어.
주소 다 불러줄게.
어, 서울시 아, 우리 관악구라서 관악구 40대. 한잔 안 하고 싶대. 아 소주 4천 원을 내.
그다음에 누구?
너 글씨 잘 쓴다.
다음에
저게 바로 코믹.
어, 나 짬뽕 먹고 싶어.
짬뽕.
그냥 중독이야 중독.
내가 봤을 때 이거 조회수 23회 나와.
어떻게 알았어?
이게 뭐야?
우리 음.
비슷했다. 아 근데 이거 받침대 맞는 것 같아.
어, 썼어.
어, 이렇게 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되게 대접받는 느낌이야.
궁금해?
참 소박하다 소박해. 저런 거 하나 가지고.
그냥 갔어?
그때 이제 지현이 한 바가지 취해서 얘네 집 가서 뭐 가고 지, 지선이랑 고스톱 쳤거든 둘이서.
어.
그냥 취하면 안 되고 한 바가지 취해야 돼?
근데 얘
한 바가지, 한 바가지 취한 건 뭐야?
야 그냥 취한 거랑 한마가 취한 건 뭐가 다른 거야?
한 바가지 취해야 돼.
어, 어제 어제는 그럼 한 바가지 취한 거야?
아, 나 사람
뭐가 뭐가 다른 거야?
어제 두 바가지
두 바가지였어?
너
아니 또 물인 거는 기깔나게 알더라고.
근데 나도 알더라 알더라 나도.
어 형도 알더라.
아 그러니까.
아 누가 자꾸 약을 타 <laughs> 약장사를 해 누가 자꾸.
내가 열심히 물 탔는데. 아이
얘야.
고지은.
아 얘였어?
뭐가?
고지은이 제일 먼저 갔어.
어디를?
1층에 화장실.
내가?
아침에 일어나서 갔다 왔잖아.
내가? 아침에?
그럼 거의 새벽 6시쯤 간 거 아니야?
아니야.
그래서 내가.
화장실 간 게 아니라 물 가지러 갔어.
아, 물 가져갔다 맞아.
아이, 자다가 깨가지고 부스럭거리길래 뭐야 하고 일어났는데 얘가 갑자기 오빠 파워에이드 마시고 싶지 않아요.
아 시킨 거야?
씨.
아니야, 아니야.
시킨 거야?
내가 갔어. 내가.
포카리
얘기하던데? 시, 시킬 때 그렇게 얘기하던데.
아,
가지고 그래가지고
만약에 여기서 탕수육 먹고 싶다. 아 탕수육 먹고 싶지 않아?
아,
바로 이랬다.
맞아, 맞아.
내가 보기에 지선이가
앞치마 필요하지 않아?
어, 아, 아, 진짜 너무 안 필요해.
너가 갖고 오면 되지 않나?
달라고 말씀드려.
너는 왜 이거 춘장 찍어 먹냐? 이제 사장님한테도 그런 말투 쓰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국물 한 입 시켜 빨리.
빨리 어, 고지 고지 음식.
바로 이거랑 같이 다니네.
국물 한 입 시켜. 너도 너도 한 입 해 빨리.
바로 시켜.
아, 땀뽕이 다르네.